퇴사 첫날 한국 아침은 오징어 어제 남은 거 치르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사이다 젤리 다 먹었어요. 오! 빨간 떡볶이! 리조또 완성입니다. 이제 캐리어를 풀려고 하는데 약간 이런 상태고요. 일단은 이걸 샀어요. 제가 또 빨래에 진심인 사람이라 오늘도 빨래를 한 3번 정도 돌렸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완전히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끝에 껴가지고 딱 해가지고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
이거 한 15,000원? tax free 안 받고 그냥 이거 하나밖에 안 샀거든요. 마음에 듭니다. 어? 귀엽죠? 근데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근데 많이 들어갈까? 이게 열리는구나, 이렇게 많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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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뭔가 넣어가지고 할 건데 너무 귀여워요. 카와이. 제가 산 건 아닌데 남편이 좋아하는 초콜릿이에요.
이거는 럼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는 바카디 그 술 있잖아요. 그게 들어있어서 3.2, 도수 3.7 이렇게 도수가 좀 있는 그런 거예요. 저는 이렇게 거고요.
이거 안 돼. 이것도 남편이 좀 눈이 많이 필요한 키트라서 이거를 샀고요. 남편 셔츠. 이거 노스페이스 퍼플 라벨 셔츠인데 이렇게 자연스러운 셔츠 느낌이 남편이랑은 좀 더 잘 어울려요. 제가 스킨을 안 가져가가지고 이거를 샀거든요. 그쪽에서. 근데 이거 되게 좋아요.
이게 1분 안에 다 뭔가 흡수가 되나 봐요. 솔직히 1분 너무 짧고 그냥 샤워하고 나와서 붙이고 머리 말리는데 한 10분? 그동안 그냥 붙이고 딱 빼기 좋은? 근데 이 팩이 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여백이 살짝 남지만 그래도.
이거 되게 저렴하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도 이거 거기서 제가 스킨 안 가져왔기 때문에 같이 썼었거든요. 근데 좋다 그랬어요. 아, 그리고 요거 스프레이 샀거든요. 지금 앞머리 있잖아요. 고정이 조금 됐으면 좋겠고 이렇게 해가지고 스프레이를 샀거든요. 이렇게. 근데 돈키호테에서는 좀 더 싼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 산 거였었고. 그리고 이거 귀엽죠? 키티 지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뭔가를 넣을 거예요. 또 제가 여행 가서 반신욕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또 반신욕 뭐 사지 뭐 사지 하다가 그냥 이거 보여가지고 샀거든요.
보통은 막 이렇게 좀 캐릭터가 나오는 bath ball 같은 거? Bath bomb? 그런 거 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요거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한 번 할 때 3개 정도 넣고 했어요. 그냥 뭐 거품이 나진 않고 물 색이 조금 바뀌어요. 그리고 좀 미네랄이 있어서 그런지 살이 되게 보들보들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반신욕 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이런 거 좋아해서 키친 장갑 필요해요. 지금 하나를 거의 한 5년을 썼더니 좀 더러워져가지고 이번에는 좀 어두운 색을 사봤어요. 저번에 하얀색이었는데 좀 때가 금방 타더라고요. 바로 이거예요. 모자거든요?
근데 이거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도 이렇게 늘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늘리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나마 이렇게 꾸길 수 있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봤고요.
방수 밴드. 방수 밴드. 이거는 가려움증에 바르는 연고. 이거는 안경 닦는 거. 이거는 안약. 이것도 남편 안약이고요. 치약. 이거는 치약입니다. 치약을 좀 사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색깔별로 샀네요. 이것은 또 팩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뽑아서 쓰는 팩이 편해가지고 하나 추가로 샀어요. 그 택배 자를 때 쓰는 칼. 아, 이거 퍼프. 또 화장 솜을 안 가져와가지고 그거 거기서 샀고. 이 빔즈보이의 벨트예요. 벨트. 이거는 손수건이고요. 손수건. 앞머리 롤. 수면 양말. 수면 양말. 스타킹. 그리고 손수건. 물병에다가 끼우는 거. 귀엽죠? 그때 공개했었던 만든 티셔츠들. 또 치약. 수저 젓갈 세트. 귀엽죠? 커플이에요. 이거는 수심이고요. 티 파우치입니다.
파우치 이 안에 뭐 들어갈까요? 볼게요. 한번 넣어보고요.
해시핑크 하나 넣었더니 꽉 차는데요? 제가 <laughs> 빨래망들. 빨래망 몇 개 샀고, 아, 이거는 헤어캡이에요. 이거는 틈새 닦는 청소 도구, 지퍼, 우동, 시로, 시로 우통가? 그리고 선 좀 떨어져 샀고요. 고무장갑, 티, 치실, 친구 손수건, 유리 틈 닦는 거, 수세미, 요리할 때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날 뭐 하나를 샀는데 그 아식스의 운동복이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핏이. 너무 편하고 엄청 그 자리에서 당장 갈아입고 싶을 정도로. 그래서 샀어요. 나중에 운동할 때 입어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대요. 저는 그날 너무 나폴리탄 먹고 배가 불러가지고 못 먹었는데 이거 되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사왔어요. 그러면 이게 끝입니다. 끝입니다. 아, 이 정리를 또 언제 하려나. 현재 시각 11시 20분. 진라면 끓입니다. 제가 또 한 라면을 끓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끓였는데 지금 딱 은열이가 나오면 맛있게 익을 것 같아요.
열아, 빨리 와.
이럴 수가. 라면에 죽이라니. 오늘은 아침을 좀 간단히 먹으려고요. 어제 남은 죽이랑 그리고 베이글하고 우유랑 커피요.
사과랑도 되게 친해지고 싶다.
우와.
친해져.
응? 내가 만드는 것 같아. 내 AB에.
빨리 오라고.
그냥 빨리 빼라는.
차도 같은데?
오늘 중에 제일 텐션 높은 거 아니야 지금? 이 집은 메뉴가 끊이질 않은데. 뭐 계속.
그 바베큐 하다 남으면.
나 왜 모르지?
이제 많지. 뭐야? <laughs> 언제 간 거야?
나는 바베큐를 그렇게 많이 한 적이 있었나? 그렇죠. 근데 영어는 들으면 들을수록 귀가
지현아, 못 찾아?
오히려 이게 더 확 무너지는 거 알지? 와우.
해서라도 발라줄 수 있다. 돈을 더 해서. 팍팍 뭐야? 상관수 있다.
이건 못 참지.
또 혼나겠다. 또 한숨 찍었어? 물어보겠다. 응.
그래서 load balancer 개수와 API 서버 개수를 적으면 이게 알아서 쫙 기동되고, ZooKeeper 기동되고, AP 서버 기동되고, load balancer
이렇게 저어서
load balancer 호출만 shell로 카우로 그냥
승용차다 보니까.
하더라고.
너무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커피 마시러 대연대로 들어갑니다. IFC몰 스타벅스 사람 진짜 많아요, 지금. 정말 여의도는 너무 사람이 많아서 전쟁터 같아요. 스벅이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콜갓에서 왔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 치마. 그리고 이 가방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지금 무인양품 구경하고 있어요. 이거는 되게 유칼립투스 향이 많이 나네. 꿈 좋아요. 꿈이랑 꿈이 좋네, 좋아. 꿈. 그리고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아로마 로론인데 이거 허브잎 되게 좋네요.
처리를 하고 있어요. 그런 것이 바로 이제 또 전통과 역사가 아닐까 싶은데 양 팀이 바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최고의
저희는 이렇게 해서 국수 먹어요.
직접 확인을 전체적으로 대표하는 명문 구단인데 그리고 양준혁이라는 걸출한 신인들이 이제
이렇게 해서. 자, 짜나요. 이 시간은 퇴근한 1시간 전 시간이라 빨리 교환하고 합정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시작이네요. 또 시작이야. 저 먼저 들어가 있으라고 해가지고 가려고요. 도착했어요.
예쁘네.
귀여워.
뭐야?
주문하신 토마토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간장 발라드렸으니까 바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그럼 이제 그 사람 입장이 나뉘어 있잖아. 말한 사람이.
축하해, 노랑이 병아리.
유지 하나 준비해드릴게요.
네.
잔에 있는 거 드시고 흐른 건 다시 잔에 따라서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보이시는 와사비나 김이랑 실파, 시소랑 같이 해서 드시면 되세요.
와. 감사합니다.
콤부차 소르베는 딜로 담근 콤부차 베이스 소르베고 안에 건살구랑 애플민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택배. 이렇게 나왔어요. 그냥 이렇게 드는 게 예쁜 것 같고요. 이렇게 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와, 이 시간에 간 보러 가는 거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 타코집은 줄이 많이 빠졌어요.
근데 원래 거의 대부분 제가 좋아하는
아! 대박!
지금 딱이야. 나 여기 일본 갔다 왔어. 언니, 저거 매년 짧아져. 야, 내용이 마음이 중요한 거지, 마음이. 어? 퇴사하고 여행을 간 거야. 그래서 아까 말을 지금 방금 잘 못한 거야. 너가 나한테 디데이라고 보낸 날이 내가 관둔 날이야. 그러니까 내가 꿈에 나왔다 그랬잖아. 그날이 그거야.
너무
그쵸.
아, 추워. 너무 배고파서 빵 먹으려고요. 이렇게 띄어먹는 겁니다. 얼바니 가디 니트에 라텍 니트지를 입었고 급하게 나왔는데 지갑이랑 이어폰이랑 아무것도 안 들고 와서 마치 제가 요리사가 된 것 같은 기분인데요. 부대찌개 만들었습니다. 곧 내린다고 해서 데웠는데 더 맛있어졌어요. 맛있겠다.
무슨 맛일까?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내가 고른 거야. 그치?
응. 맛있게
어제 입었던 똑같은 바지. 아, 오늘은 별로 소득이 없었어요. 아. 오. 무슨 맛이었어?
약간 짬뽕?
오.
맛있는 짬뽕?
오, 킥. 약간 볶음 불어서 그런가?
지금 딱 먹기 좋아.
진짜?
응, 한번 먹어봐.
이거 면이 맛있다.
진짜 맛있다니까? 약간 볶음면 같은데 또 아니고 약간 이래.
응.
그치? 그리고 뭔가 이게 유명한 집이랑 혼합을 한 것 같아.
51이 아니잖아. I love it. 감자튀김. 이거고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전 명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이가 이거는 아틀리에 로터스. 한이가 맛있는 데서 사왔다고 했어요.
진짜 맛있다. 완전 부드러운데?
응. 난 맨날 딱딱한 거밖에 안 먹어봤거든.
응.
부드러워서 좋았어.
그니까. 한이야 고마워. 잘 먹을게. 왕십리에 땅콩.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다시 되그려야지.
1대 1입니다.
와, 새우 진짜 향 대박이다. 드론이네 거의.
오늘은 야구 안 하나요?
응, 오늘은 안 해. 아버님이 사주신 차돌박이. 우리의 소울푸드 청국장. 밥도둑. 자야겠다.